한 율법 교사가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예수님을 시험해서 예수님이 똑바로 알고 계신지 아닌지 그걸 시험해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시험을 했다 그랬습니다. 이건 시험을 했다는 건 몰라서 묻고 깨우쳐주면 깨닫고 순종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상관없이 상대방을 테스트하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건 좋은 신앙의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네가 율법을 어떻게 율법이 어떻게 기록되고 어떻게 읽느냐, 그러니까 대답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나이다. 그러니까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면 그러면 살리라. 그래서 그렇게 알고만 있지 말고 가서 그렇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을 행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하면서 여기 자꾸 속기 쉬워요. 마지막에 결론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래서 행함이 따르는 믿음이라야 살아있는 믿음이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이를 잘 깨닫고 행함이 있는 믿음, 이와 같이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영생을 얻으러 왔다고 그랬어요. 영생, 이게 생명인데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 이걸 알고서 이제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랬으니까 생명은 라이프, 영어로 라이프인데 삶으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으면 삶이 나타난다 말씀. 움직이고 삶이 나타나는데 그 삶이 영생을 얻은 자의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이 이게 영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율법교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했을 때 주님께서 직접 대답하시기 전에 성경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걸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자기 입으로다가 자기가 지식은 있으니까 그걸 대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을 역으로 생각하면 영생을 얻은 사람들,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조금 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모든 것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영생의 삶이. 그래서 그걸 말씀하시니까 이 율법교사가 하나님 사랑하는 거는 속으로 사랑하는 거니까 잘 안 나타나니까 이웃사랑에 대해서 그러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면서 또 물었다고 그랬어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한 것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이 율법교사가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기 이웃을 자기 동족이나 같은 종교를 섬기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같은 동족, 이런 사람들만 이웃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나 죄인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웃, 자기들하고는 종류가 다른 사람으로 생각해서 이웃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뭔가 하면 자기는 이웃사랑을 자기가 정해놓은 한계에서 잘하고 있다 하는 것을 드러내 보이려고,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심산으로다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면서 물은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사마리아인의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자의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비유로 해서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30절부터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남에 이제 다 뺏고 때려서 폭행을 해서 거의 죽게 됐다 그랬어요. 거의 이제 죽어가게 된 걸 버려두고 간 거지요. 그걸 한 제사장이 가서 지나가다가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피해서 지나갔다. 제사장이니까 오늘날 위에 목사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 준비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바쁘다 그러고 시체 같은 걸 만지면 거룩한 것을 훼손하니까 안 되겠다 그러고 자기 생각부터 하고 자기 앞가림부터 하려니까 피해서 도망갔다. 그러니까 이건 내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모습이 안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중심이지 사랑으로 상대방을 먼저 살피는 모습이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한 레위인도 그것을 지나가다 그걸 보고 또 피해서 지나갔다. 이 레위인도 성전에서 봉사하는 거니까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뭐 전도사나 장로나 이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거룩하게 성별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지나갔다 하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우선 자기가 더 급하다. 자기 일이 더 중요하다. 저건 뭐 다른 사람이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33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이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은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자기 이웃이라고 생각도 안 했고 이방인처럼 이렇게 취급을 했단 말이죠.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걸 보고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기니까 남의 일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 일로 생각하고 자기 가족처럼, 진짜 자기 이웃처럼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그걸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니까 이게 생명의 모습이 아니냐 하는 걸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영생을 얻었으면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신 것은 살리러 오셨지 죽이러 오신 게 아니거든요. 그러시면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짐승을 태워줘요. 가서 돌보아줬다. 필요한 것들 응급조치 다 하고 돌봐주고 그를 데리고 주막에 가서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면서 이를 돌봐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그래서 도와주는데 돌봐주는데 처음에만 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자기가 다 책임지겠다 하면서 돌봐주는 게, 자기가 이렇게 죽게 생겼으면 끝까지 하지 않겠어요? 자기 자녀나 자기 가족이 그렇게 강도를 만났으면 모든 거 다 팔고 희생하고 그래서 모든 걸 다 해서 그래서 끝까지 돌봐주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주께서 말씀하시고 율법교사에게 다시 묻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될 것 같으냐? 누가 내 이웃이냐 하면서 이제 율법교사는 물어봤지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누가 이웃이 돼주겠냐? 그랬더니 자비를 베푼 자니다. 조건 없이 사랑을 베푼 자입니다. 선행을 행한 자입니다. 그랬더니 옳다 그러면서 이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래서 그와 같이 한 사람이 영생을 얻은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구약과 신약이 이제 구약이 마무리되고 신약이 예수님이 시작되는 그런 시점에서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고 영생 얻는 이거는 아직 잘 모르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기 전이니까 구약의 관점에서 모든 말씀을 그대로 다 이제 따르고 지키면 영생을 얻겠다는 그런 말씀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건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들, 영생을 얻은 사람들의 삶은 이와 같이 변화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깨닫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영적으로 생각해보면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군가 하면 죄악의 세력 사단에게 속아서 강도, 도둑놈 강도를 만나서 거지반 죽게 돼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주를 알지 못하고 세상에 게 다인 줄 알고 쫓아가면서 죽음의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이 다 강도 만난 사람들이, 영적으로 이 도둑놈 아니에요. 강도들 만나가지고 거지반 죽게 생겼는데 목사라고 그러면서 장로라고 그러면서 전도사라고 그러면서 권사라고 그러면서 자기 일이 바쁘다고 예배하러 가야 된다고 뭐 해야 된다고 그리고 피해서 그냥 지나고 피해서 그냥 지나고 피해서 그냥 지나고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 우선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살리는 역사부터 해라 그런 말씀이. 여러분, 우리의 목숨이 중요하잖아요. 목숨이 다 된다 그러면 내 목숨이 다 될 것 같고 내 자식의 목숨이 다 될 것 같으면 만사 제껴놓고 그리고 그것부터 해결할 거 아니겠어요? 예배하러 가기 전에 병원부터 가지 않겠어요? 우선 살려야 되니까. 무슨 응급조치부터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생명을 살리는 이 역사에 자기 생명처럼 이 목숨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하는 것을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진짜 그렇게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영원한 생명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이 사람 사랑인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생명을 얻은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관점이 바뀐 거예요. 세상의 부귀영화 권세 어떻게 이거 다 해서 사랑하나, 어떻게 다 희생해서 그렇게까지 할 수 있나. 근데 왜 그런가 하면 그게 생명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명이 귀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생명도 소중하고 귀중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제사장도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고 신앙 열심히 한다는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지도자에 있는 사람들이, 레위인도 마찬가지고 타고날 때부터 이렇게 구별되고 쓰임받는 사람들이지만 그 역할을 진짜 해야 될 역할을 못한 거예요. 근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방인 취급받고 천대받던 이 사마리아 사람이 선행을 행하는 거예요. 죽어가는 강도 만난 사람을 살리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누군가 하면 예수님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시에 그렇게 율법사들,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천시받고 이단의 괴수처럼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걸 감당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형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 따라가는 그런 생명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그와 같은 정신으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영생의 가치를 알고 영생의 축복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생명을 내주신 것처럼 생명 내주시고 주님이 구원하셨지 그냥 말로다만 말씀으로다만 조금 이제 돕는 척하는 그런 정도로 하시지 않았다 말이지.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런 사랑을 깨달은 사람으로서 또 그런 은혜를 입은 사람들로서 그 사랑을 감당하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이 사랑을 강조하는 이유는 사랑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사랑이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그냥 조금 뭐 누구 조금 도와주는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끝까지 사랑하면서 그 영혼을 살려내는 것이 이게 진짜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랬는데 그 영광을 돌리는 궁극적인 목적은 뭔가 하면 그렇게 해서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받게 하는 거. 우리가 선행을 행하는 목적도 빛을 드러내고 복음의 역사를 드러내서 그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하나님께로 구원받게 하는 거기까지 감당하는 것이 그게 사랑이고 선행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치를 알고 그와 같이 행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생명을 살리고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일이니까 그걸 깨닫고서 그거 가장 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일, 여기다가 우리의 모든 걸 다 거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있는 신앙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고 능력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진짜 주님이 자신을 내주는 것처럼 자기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으로 사랑의 동기로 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믿음 생활 잘한 것 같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것 같아도 그것도 할 것이고, 그래 자기 중심으로 자기 하나밖에 감당 못하는 건데 이 자기 중심이 이기적인 것으로 했으면 그게 죄성이다 그런 말씀. 그게 하나님 사랑이 아니고 자기 사랑이고 사단에게 속는 거예요. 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주 겉으로 다니는 모든 걸 다 도와주는 것 같고 자기 몸을 희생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자기 앞가림 하는 것이었다면, 중심이 사랑이 아니었다면 그것도 아무 효과가 없다. 자기에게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생명으로 거듭난 참 신앙인이래야, 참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가치를 똑바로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하면서 자꾸 세상에 뭘 조금 얻는 거, 문제 해결을 받는 거, 이게 귀하고 이게 시급한 일이라서 눈에 보이는 여기에다가 마음을 다 뺏기고 진짜 중요한 것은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잊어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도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그런 사실을 봐도 제사장처럼 목사가 돼가지고서 그냥 보고 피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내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하겠지 그래. 장로가 되고 전사가 되고 무기가 돼서 레위인처럼 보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아무런 마음에 가책도 없어요. 그러면 생명이 있는 사람이냐, 구원받은 사람이냐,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랑이 없거든요. 생명이 없거든요. 주님의 생명이 사랑인데 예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는데 양심의 가책도 없고 불쌍히 여겨지는 마음도 없고 그걸 도우려고 하는, 실제로 하려고 하는 마음도 없고, 그러면 그거는 그 강도 만난 사람이 불쌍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육신적으로 강도 만났으니까 불쌍하지만 내가 죽은 심령이 아닌지 내가 죽은 생명이 아닌지 아무런 그 사랑의 감동이 없으니까 내가 더 걱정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랑은 남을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궁극적인 효과는, 유익은 나한테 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걸로다가 검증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의 생명의 사랑은 이게 있구나. 양심의 가책이 있구나. 돌려고 하는 마음이 있구나. 아, 이게 좋은 거예요. 어저께도 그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주님의 왕권의 통치권에 참여해서 복음 전도하는 거, 이거 부담 아니고 이거 아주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요 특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방해하고 못하게 하는데 아, 이걸 할 수 있는 믿음이 있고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이 있고 우러나와서 한다면 이게 생명이다 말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이 복받은 존재, 특권을 누리는 존재가 됐다는 이게 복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 사람을 구원하고 치료해서 나왔고 이렇게 회복되고 하는 건, 이거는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일이에요. 우선 내가 그 일에 쓰임 받는지 그걸 할 수 있는지 안 하는지 그 가치를 알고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앞에 죽어가는 영혼들 살릴 수 있는 그게 그 자체가 됐다는 거, 그 존재가 됐다는 거, 쓰임 받는 거, 이게 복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걸 누리는 복된 신앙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강도 만난 이웃이 그게 내 자식이고 내 남편이고 내 가족이고 내 자녀들이고 자녀손들이고, 그런데 우리가 그냥 놔두고 피해서 그냥 가고 피해서 그냥 가고 피해서 그냥 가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예배하러 빨리 가야지. 그리고 애들이 잘 일어나지도 않잖아. 주일날은 깨우기도 힘들잖아요. 씨름하기도 힘들잖아요. 한 번 두 번 얘기해서 들으면 될 텐데 안 들으니까 씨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 됐는데 그냥 가야지. 봉사해야 되는데 그냥 가야지. 우리가 피해서 그냥 가고 그냥 가고 그냥 가고. 그래서 한국교회가 지금 다음 세대가 뒤가 끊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의 가족들, 자녀손들만 똑바로 나왔어도, 나오기만 해도 한국교회가 기울어가지 않고 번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세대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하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 같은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그걸 오늘 명심하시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누군가 하면 예수님의 모형이다 그러는 말씀이에요. 자기 갈 길 가지 않고 그 사람들 자기 장사하러 가는 길이 있고 자기 있는 돈 투자하고 모자라면 벌어서 더 갖고 끝까지 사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는 이미 받은 사람, 예수님이 생명을 내주시기까지 우리 원수 되었던 우리들, 반역자 되었던 우리들, 아들을 죽인 살인자 됐던 우리들을 살려주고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줬는데 그건 잊어버리고 사단에게 속아서 세상 신에게서 내 앞가림만 하고 세상에 조금 뭘 더 얻는 게 이게 신앙의 목적인 줄 알고 그렇게 하다 가면 이건 불행한 거지요. 특권을 다 뺏기고 은혜를 다 뺏기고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을 뺏기고서 구원할 많은 사람들 구원하지 못하고 천하를 얻는 것보다도 한 생명이 더 소중한 이 가장 가치 있고 귀한 일, 이걸 못하고 가게 되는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 나밖에 구원받지 못하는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사랑하는 거 이건 그냥 남녀간의 감정적인 에로스적인 그런 사랑 아니에요. 자기를 헌신하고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내놔야 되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한 번, 두 번 마음에 조금 도와주지 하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목숨 걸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냐 말이죠. 근데 그 가치를 알고 영생의 가치를 알고 그게 소중한 일인 것을 깨닫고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만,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만 이걸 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의 특징은 기분 감정이 동해서 우러나와서 그때 잠깐 그런 거 아니고 이 사랑은 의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지를 갖고 해야 돼. 내 자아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 죄성을 입은 우리들은 이기적으로 나 중심으로 세속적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는 게 편하고 좋고, 아 그렇게 하라 그러면 다 좋아해요. 적당히 하라 그러면. 그런데 끝까지 이거 다 양보하고 포기하고 희생하면서 하라 그러면 아유 그걸 어떻게 해. 그건 예수님이나 하는 일이지. 그렇게 하면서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처럼 그냥 피해서 도망간단 말이지. 그러면 안 되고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하루하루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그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어떻게 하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게 한꺼번에 모든 게 다 되면 좋겠지만 우리에게 사랑의 모습이 아닌 이기적인 죄성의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쳐서 말씀으로 영을 쳐서 복종시키고 한 걸음 또 나아가고 한 걸음 또 나아가고 한 단계 또 나아가고 하면서 야이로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는 주님의 말씀 듣고 한 걸음 또 나아가고 사람들이 통곡하고 울고 난리가 나고 비웃고 그래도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면 그 잘 안 믿어지지만 천국 우리가 잘 보이지 않고 영생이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고 그걸 의지해서 한 걸음 또 나오고 엎드려 기도해서 하고 또 한 걸음 또 나오고 그렇게 나가려고 그럴 때 나는 안 되지만 성령께서 내 안에 오신 주님께서 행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나를 부인하고 복종시키는 순간순간마다 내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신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 나타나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예수님의 모형인데 어떻게 해요? 한 단계 한 단계 해나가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우선 기름 발라주고 상처 싸매주고 하고 응급조치했으면 그 다음엔 주막으로 데리고 가고 교회로 데리고 가고 거기서 더 돌봐주고 모자라면 부비를 더 들면 내가 해주겠다. 끝까지 책임지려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없을 수 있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순종하면서 또 한 걸음 나오고 또 한 걸음 나오고 또 한 걸음 나오고, 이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기만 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의 생명의 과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엔 최후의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믿음의 정도를 보시고 달리다 굼 하셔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하시는 역사, 주님의 빛을 온전히 드러내는 선한 행실이 온전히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구원받게 하시는 은혜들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신앙하게 해달라고. 이제 우리들이 신앙도 하고 사역도 감당하고 목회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머리로다가만 알고 지식으로만 알고 그렇게 끝나면 뭐가 유익한 겁니까? 나 하나도 제대로 구원받지 못하고 스스로 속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데 그때 부끄럽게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성전 건축하고 새 예루살렘 성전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부터 심령이 바뀌어지고 새로워져서 이제 어저께는 그런 표현을 했잖아요. 선교적인 삶을 살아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육신적인 신앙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그걸 쳐서 복종시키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모습을 조금 나타내고 조금 더 나타내고 조금 더 나타내고 그러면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생명의 삶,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축복의 삶을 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449장 찬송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clears throat> 기도 제목 읽고 같이 찬양하겠습니다.